안녕하세요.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입고된 실매물을 소개해드리는 카토크티비입니다. 벤츠 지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포매틱 모델, 이천십칠 년 십이월 최초 등록, 이천십팔 년식, 주행거리 육만 사천 킬로미터, 오토 휘발유 흰색, 순정휠, 블랙 원톤, 계기판 정확한 주행거리 육만 사천구백팔십구 킬로미터, 후방 카메라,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메모리 시트, 전동 트렁크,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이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문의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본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전화 또는 카톡으로 언제든 문의 주세요. 문의 주실 땐 차량 번호를 꼭 알려주셔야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